우리가 신명기 25번째 시간으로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십계명은 성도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성도의 삶의 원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성도가 세상을 살면서 어떤 도덕과 윤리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말씀하시면서 어떤 사랑과 그리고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가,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늘 제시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게끔 우리들을 부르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움과 그리고 하나님의 도덕과 하나님의 윤리를 우리들이 보고 배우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웃에 대하여 억울하게 그들을 모함하거나 그들에게 잘못된 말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웃을 사랑하는 자들은 그런 삶을 살면 안 된다는 것을 최소한적으로 표현하신 거예요. 최소한 남에게 피해를 주고 내 말이 남에게 어떤 억울함을 주는 일은 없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적극적으로 이 계명을 말씀하시는 것이 에베소서 4장 25절입니다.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지체가 됨이니라. 아멘. 거짓을 버리라. 그리고 더불어서 이웃에게 참된 것을 말하라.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시며 성도로 하여금 이 세상에서부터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구별되어진 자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우리들이 사모하게 되고 그 거룩하심을 담고자 하는 마음과 열정이 우리 안에 샘솟게 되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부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세상의 그 악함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과 영광스러움을 보게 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13절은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라고 말씀하세요. 이 세상은 악해져 가고 있고 그 악한 사람들은 속고 속이는 삶을 계속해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거짓이 난무하는 시대를 살고 있죠. 우리가 TV를 틀어봐도 그래요. 광고하는 거 보면 광고하는 것들을 다 믿을 수가 없죠. 왜? 과장 광고가 많아요. 그래서 무슨 물건을 파는 홈쇼핑 같은 거 보면 거의 대부분 이렇게 영상에 보여지는 그대로 되는 일은 별로 없거든요. 뭔가 특별해 보이고 뭔가 대단해 보이고 그래서 사람으로 하여금 환상에 빠지게 만들고 허황된 꿈을 꾸게 만들고 그러면서 그걸 선택하게끔 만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자꾸 그런 데 쏠리게 되는 거죠. 그게 왜 그래요? 사람들의 거짓말 때문에 그래요. 사람들이 왜 그렇게 거짓말합니까? 이유는 하나지요. 그들이 공중 권세 잡은 사단에게 붙들려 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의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아멘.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거짓의 아비인 사단은 처음부터 살인한 자래요. 인류 최초의 시작인 에덴 동산에서 사단은 하와를 유혹하기 위해서 하와에게 거짓말을 하죠. 그게 처음부터 살인한 자라는 표현이에요. 하와를 유혹해서 선악과를 먹게끔 거짓말을 하고 그래서 살인이 일어나게끔 만들죠. 그리고 그 후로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사단은 공중 권세 잡은 자로서 거짓의 아비로 끊임없이 이 세상을 속고 속이는 삶을 살게끔 만듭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사단에게 미혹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게 만들며 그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깨닫지도 못하게끔 끊임없이 뭐예요? 속게 만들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사단에게 속으면 이 세상이 전부인 것 같고 이 세상에서 영원할 것 같고 그리고 이 세상에서 누리는 그 이 세상의 즐거움들이 영원한 쾌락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속아서 거기에 매몰되어서 평생을 살아가는 거죠. 그렇게 사단의 거짓말과 속임수에 속고 살아가는 인생들은 끊임없이 세상을 서로 속고 속이면서 자신의 어떤 유토피아를 만들어가며 자신의 어떤 이 천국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다고 해서 그게 영원한 천국이 되지 못한다는 것도 스스로 모르면서. 그런 세상 속을 살고 있는 성도들은 진실이 없고 거짓말이 난무하는 세상 속에서 진실한 사람으로 사는 겁니다. 그게 바울은 에베소서 5장 9절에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하시면서 빛의 자녀의 열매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빛의 자녀로서 우리가 이 세상에 빛으로 사는 것은 착하게 사는 겁니다. 진실하게 사는 겁니다. 그리고 의롭게 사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자기의 생각을 더해서 다른 사람의 말과 다르게 해석하고 이야기하는 것도 거짓말이 되죠. 예, 일부러 거짓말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의 말을 이어서 계속해서 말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예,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는 말처럼 말에 계속 살이 붙어요. 계속 살이 붙어서 눈덩이 같아지고 처음에 이 사람이 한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는 다른 의도의 말이 돼버릴 때가 참 많죠. 그래서 말이라고 하는 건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서 듣는 말은 다 믿을 수가 없어요. 걸러들어야 되는 거예요. 직접 당사자에게 직접적으로 듣지 않는 이상은 말은 끊임없이 왜곡되게 되어 있어요. 오늘날처럼 카더라가 난무하는 시대, 유튜브, 카톡 보면 거의 대부분이 거짓말입니다. 거의 대부분이 거짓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마치 진리인 것처럼 사람들을 속이는 시대. 그러다 보니까 믿지 못하죠. 어떤 것도 믿지 못하는 시대가 됐어요. 참 이상하죠. 예전에는 인터넷이 이렇게 발달하기 전에는 텔레비 뉴스에서 나오는 말이라면 그건 다 진실이다라고 사람들은 믿고 살았어요. 근데 이제는 어떤 것도 믿을 수 없는 시대. 그냥 내가 듣기 좋아하고 내가 믿고 싶어하는 말을 해주는 것을 따라가는 시대가 돼버렸죠. 성경에서 이 거짓 증거에 대한 대표적인 사건이 열왕기상 21장에 나옵니다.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기 위해서 더 좋은 포도원을 주겠다고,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죠. 더 좋은 게 있는데도 자기의 궁정 바로 옆에 있는 나봇의 포도원을 갖고 싶은 그 소욕에 빠지니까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나봇이 바꿀 수 없다고 하니까 식음을 전폐합니다. 그때 이세벨이 그걸 보고 있다가 비류 두 사람을 사가지고 나봇을 거짓 증거하게 만들죠. 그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한다. 거짓말하게끔 법정에서 거짓 증거를 시켜서 나봇을 죽이고 그 포도원을 뺏어서 남편에게 줍니다. 한 사람의 말 한마디로 사람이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 증거라고 하는 것, 법정적인 용어죠. 법정에서 거짓 증언을 하는 것은 피해자로 하여금 그리고 피의자로 하여금 정말 법정에서의 판결을 뒤집어 놓는 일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위증은 엄청난 처벌을 받기도 하고 증거를 이렇게 이야기할 때 법정에서는 선서를 하잖아요. 그 모든 법적 책임을 지겠다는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것도 거짓말입니다. 계시록 22장 18절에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더하거나 덜하는 자 하나님께서 제하여 버리리라 라고까지 말씀을 하세요. 엄청난 말씀이죠. 갈라디아서 1장에도 사도 바울은 자신이 전한 복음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것은 다 거짓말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해요. 왜요?
다른 말들이 난무하는 시대를 살기 때문에 그래요. 고린도후서 2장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수많은 사람들처럼 그랬어요. 그 말은 사도 바울이 활동할 당시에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는 사람들, 이 혼잡하게 하다라는 단어가 카펠리오라는 단어를 쓰는데 부도덕한 상거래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어떤 이 음식에다가 장난을 치는 거죠. 뭐 가끔 뉴스에도 나오잖아요. 술을 파는 사람들이 술에다가 보리차를 섞고 물을 섞어서 판다고. 그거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다가 다른 걸 섞는 거예요. 섞어서 사람들이 듣기 좋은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걸 왜 그렇게 합니까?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니까. 그래야 자신들에게 사람들이 몰리고 돈벌이가 되니까. 그 당시에는 웅변가들이 웅변을 해서 돈 먹고 사는 일들이 많았거든요. 이사야 30장 10절에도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정직한 것을 보이지 말라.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너희로 정로를 버리며 첩경에서 돌이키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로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하는도다. 그게 하나님 없는 인생들의 특징이에요. 말세에도 그럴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경고하고 있죠. 오늘날도 성도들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보다는 내가 듣고 싶은 말을 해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도 다 듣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아들일 만한 말씀만 받고 그렇지 않은 말씀들은 거부하려고 하죠. 그게 오늘날의 참 비극이죠. 받아들이고 받아들이지 않고 그걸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이지 않고 싶은 말씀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아멘이 되고 내가 부인되어줘야 되는데 그게 싫은 거죠. 출애굽기 23장 1절을 보면 우리 한 군데만 읽습니다. 출애굽기 23장 1절. 이 출애굽기 23장은 오늘 말씀의 해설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출애굽기 23장 1절입니다. 같이 1절, 2절, 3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아멘.
이 이후에도 9절까지 공평한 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오늘 9절에, 오늘 9계명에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말씀은 법정적인 용어기도 법정적 용어죠. 실제적인 삶 속에서의 거짓말보다도 법정에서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말씀이 더 강력한 말씀인데 여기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미요. 거짓된 풍설이라는 말은 쉽게 말해서 헛소문입니다. 카더라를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놓고 아니면 말고식으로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삽니다. 왜? 그들의 아비가 거짓의 아비인 사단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세요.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다면 거짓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거짓말을 밥 먹듯 하는 그런 삶 버리라는 겁니다. 이제 참말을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짓된 풍설을 만들어서 소문을 내고 있는 그런 것들을 옮기는 것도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말하기를 좋아하는 습관들도 고쳐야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의 말을 함부로 하는 것, 그거 절대 좋은 일 아니에요. 그리고 그런 거짓된 풍설을 만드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인가 하면 남 말하기 좋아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선동하기 위해서예요. 사람들을 선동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퍼뜨리죠. 그래서 그 사람들의 군중을 일으켜서 그것을 힘을 만들어서 어떤 세력을 규합하려는 악한 목적을 가지고 그런 일들을 하죠. 그리고 또 뭐라 그러시는가 하면 2절에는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라 그러셨어요. 군중 심리에 빠지지 말라는 거예요. 모두 간다고 해서 휩쓸리지 말라는 거죠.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분별을 할 줄 알아야 하고 소신이 있어야 된다는 걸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것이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대세가 대의는 아닙니다. 우리가 이것이 대세라고 해서 흐름이 이렇다고 해서 그걸 따라가는 게 아니고 그게 대의인가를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의롭지 않으면 대세가 그렇다고 해도 따르지 않는 거예요. 3절은 가난한 자라고 해서 무조건 편들지 말라. 6절에도 가난한 사람이라고 해서 불편한 재판을 하지 말고 불리한 재판하지 말고 8절에는 뇌물을 받고 재판을 뒤집지 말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리고 바울은 에베소서 4장 29절에 이렇게 말해요. 무릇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곳에 소용되는 선한 말을 하며 듣는 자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더러운 말, 거짓말은 이제 그치고 사람들이 들을 때에 은혜를 끼치는 말, 사람들에게 선한 말을 하라. 그것이 성도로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옛 어른들도 이 사자성어로 1원 3사라는 말을 하죠. 한 번 말할 때 세 번 생각하라. 적어도 그 정도만이라도 우리가 실천할 수 있다면 우리의 말의 실수가 많이 줄어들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거짓말을 하지 말라 하셨어요. 일부러 악의적으로 속이는 것도 거짓말이지만 진리를 잘못되게 전하는 것도 거짓말이고 다른 사람에 대한 잘못된 지식과 잘못된 소문을 듣고 그대로 전하는 것도 거짓말이 되고 다른 사람의 뒷말을 하는 것도 거짓말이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9절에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않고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지 않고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않고 가난한 자라고 해서 잘못된 편을 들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를 바르게 세우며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가 기준 삼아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롭고 아름다운 분별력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